메트로가 이 출시를 얼마 남지 않고 스팀 버전이 아닌 피씨 버전, 피씨 버전은 스팀 버전이 아닌 에픽 스토어, 에픽 런처로 출시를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디비전 투도 마찬가지죠. 근데 디비전 투는 유플레이라고 하는 자체 플랫폼이 있으니까 구매를 하거나 뭐 게임을 하거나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아직 구매를 안 한 사람들은 스팀에, 스팀이라는 플랫폼에서 메트로 엑소더스를 플레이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지, 일 년 후에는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 년 후에 할인을 하겠죠. 이 플랫폼이 바뀌면 문제가 에픽 런처로 또 설치를 해줘야 돼. 카드 또 등록을 해줘야 돼. 그럼 또 그 계정 따로 또 관리를 해줘야 돼요. 이게 되게 귀찮습니다. 이거 정말 귀찮아요. 그건 이제 뭐 콘솔판 있지 않나요? 콘솔판 있습니다. 콘솔판 정발도 해줘요 다. 근데 콘솔판이 가격이 틀려. 플레이스테이션은 가격이 뭐 팔만, 구만 원인가, 일반판이 구만 원인가 한다고 하고, 엑스박스판은 육만 원, 육만 칠천 원인가 그 정도로 한다고 합니다. 뭐 유통사에 대한 이유가 있겠죠. 뭐 정확히 그거에 대해서 나는 몰라요. 근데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면, 유통사가 어쩌고 가격이 어쩌고 아니라 이런 말들이 많아요. 지금 에픽 런처에서는 메트로 엑소더스의 지역 제한이 걸려있대요. 이게 그때 풀릴지도 모르고 안 풀릴지도 몰라요. 아직 모르는 상황인데, 하, 참. 액박 가격은 그대로고 플스 가격이 오른다. 그리고 피씨 버전은 구매가 안 된다. 근데 한국에 액박 유저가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한국을 호구로 본다. 이거 아니죠. 이게 무슨 개소리야 이게. 어? 뭔 소리야 이게. 액박 유저가 없으니까 상대적으로 없는 거죠. 액박 유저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하, 참. 네, 그래가지고 내가 이런 지금 두서없는 영상을 하나 찍은 건데, 제발 이런 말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무슨. 그리고 개발자들이, 유통사들이 한국에 액박 유저 없으니까 최소 가격만 올리면 된다. 얘들은 호구다. 발매 안 했겠죠. 한국에 콘솔 유저 얼마나 있다고, 한국에 게임 유저 얼마나 있다고. 전세계 다 해봐야 중국 못 따라갑니다. 왜 한국 유저 한글화 해주고 왜 정발해주고 가격 돈을 왜 내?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쓸데없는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솔직히 말하면은 나도 메트로를 하기 위해서 피씨를 새로 맞췄어요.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돈을 써서 피씨를 새로 맞췄습니다. 사양이 높을 것 같아가지고. 물론 뭐 앤썸도 해야 되고 디비전도 해야 되니까 겸사겸사 올린 건데 주 목적은 사실 어, 메트로였어요. 저는 예약 구매를 잘 안 해요. 발매 하루 전날 구매를 하지. 저도 좀 스팀에 당했, 스팀이 아니라 여기 당했습니다. 지금 저도 한숨 나온 상황이에요. 저도 피씨를 해야지. 육십 프레임, 육십 프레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콘솔 콘솔 해봐야 삼십 프레임 나올 텐데. 나도 안타까워요 지금. 근데 뭐 어떡해. 얘들 그렇게 하겠다는데. 그래서 그냥 액박판을 살 겁니다. 나는. 저 피씨 뭐야. 에이씨.